꼭 이렇게 해주실 거죠? 네, 그러면은 춘향가 중에서 사랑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련님은 어찌 불길하게 사후 말씀만 하시나이까? 오, 그럼 우리 정담도 하고 업고도 한번 놀아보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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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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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지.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렸느냐. 둥글둥글 수박 국봉지 떼뜨리고 강릉 대청을 따라라라라라라 부어 씹는 발라버리고 붉은 점 흠푹 떠 반간진수도 먹으렸느냐. 아니 그것도 난 드실소. 그러면 무엇을 먹으렸느냐. 방문도 하지 지루지 하니 왜 가지단 잠해 먹으렸느냐. 지금 털털 개살구 작은 두려서는 니 먹으렸느냐. 아니 그것도 난 드실소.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짱아짱 걸어라 걷는 대를 보자. 아끄도 서라 옛속을 보자. 아마도 내 사랑아. 예 춘향아, 나도 너를 업었으니 너도 날 좀 업어다오. 도련님은 나를 가벼웠지만 나는 도련님이 무거워서 어찌 업어요. 그러기에 내가 널 다려 나를 무겁게 업어달라더냐. 내 양팔만 네 어깨 위에 얹어놓고 징검징검 걸어다니다 보면 그 속에 천지우락장막이 다 들어있느니라. 그때야 춘향이가 파겁이 되어 마구 낭군자를 업고 하는디 둥둥둥 내 낭군, 오호둥둥 내 낭군, 도련님을 업고 보니 좋을 호자가 절로 나 자야고 몰았나. 탐합 동접이 좋으시고 서상 동정 지빙기 색을 보아도 좋을 거로구나. 둥둥둥 둥둥 호둥둥 내랑건 도련님이 좋아라고 이춘향아 말 들어라. 너와 나와 유정 허니 정자 노래를 들어라. 담담 장강수유 유원객정 화요불상 송헌이 강수의 원암정 송군남포불수정 구임 불견송아정 하남태수의 이유정 상태역격 백관조정 주화인정복없어방정 일정 실정을 논정하면 이 마음이 편단정 내 마음 원영이 정량을 심정이 답정다가 아니 파정이 되거든요. 황제정 걱정되니 진정으로 안정하자 그저자 노래라.